최근 UFC 대회에서 한 선수의 태권도 발차기에 헤비급 선수가 그대로 주저앉는 장면이 큰 화제입니다. 이 장면은 2021년 최고의 KO 장면으로 꼽히며 전 세계가 난리인데요. 지난 7일 UFC 전문 매체 MMA 파이팅에 따르면 전날 미국 뉴욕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열린 UFC 268대의 헤비급 경기에서 크리스 바넷 선수가 기안 빌란테 선수를 상대로 KO 승 소식을 전했습니다. 경기 초반 육중한 헤비급 경기답게 1라운드는 느릿느릿 진행되었지만 경기 2라운드 2분이 지났을 때 갑자기 바넷 선수는 돌려차기 발차기로 빌란테 선수의 턱을 가격했습니다. 순간 전세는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빌란테 선수는 그대로 매트 위로 쓰러졌고 바넷 선수는 눈이 의심될 만큼 탄력 넘치는 공중 텀블링 세레모니를 보여줬습니다. 관중석에선 환호성과 함성이 터져나왔죠. 심지어 큰 충격으로 쓰러졌던 상대 선수까지 멋진 킥이라며 축하해주는 훈훈한 모습이었는데요. 이번 경기로 바넷 선수는 UFC 데뷔 이후 첫 승리를 거뒀습니다. 바넷 선수는 경기가 끝나고 진행된 인터뷰에서 내 킥의 근본은 태권도다. 태권도 발차기 기술이 이번 승리를 이끌었다. 상대 선수의 콘크리트 블록 같은 단단한 머리를 찬 이후로 태권도 킥을 한 내 발이 불타는 느낌이다. 다시 말하는데 내 발차기는 태권도 기술이었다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강조 또 강조했습니다. 바넷 선수는 한국과 인연이 깊은 선수인데요. 그는 4살 때부터 한국인 태권도 사범의 지도를 받아 태권도를 연마해온 태권도 5단의 유단자입니다. 그 덕택에 140kg의 거구에도 불구하고 날쌘 몸놀림으로 빠르고 위협적인 킥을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었는데요. 이전에는 한국의 대표 MMA 대회 단체인 로드FC 무제한급에 출전해 태권도 실력을 자랑하기도 했죠. 당시 로드FC 무제한급에 나오는 선수들은 팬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바넷 선수는 실력과 퍼포먼스 둘 다 갖춘 선수로 진짜 실력파로 인정받았습니다. 이번에도 심판과 승리 인터뷰를 끝내자마자 카메라를 향해 브레이크 댄스를 선보이기도 했죠. 그는 태권도 기반답게 좌우 스탠스를 잘 활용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140kg에서 나오기 힘든 날렵한 발차기와 몸의 유연성, 탄력 있는 움직임과 체력, 또한 거구에 어울리는 파워까지 갖추었으니 최고의 선수가 될 수 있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바넷은 이런 모든 자신의 장점이 태권도에서 왔다고 생각하며 미국에서 자신의 이름을 딴 바넷 태권도 아카데미를 운영할 정도로 태권도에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한국 팬들을 특별하게 여기는 것으로도 유명한데요. 경기를 위해 한국에 방문했을 때도 바쁜 일정을 쪼개 서울의 한 태권도장을 찾아 자신도 훈련하면서 어린 태권도 꿈나무들을 지도하고 시범을 보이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당시 바넷 선수는 태권도 종주국인 한국에 와서 태권도 유망주들을 가르치게 돼 영광이다. 내가 미국에서 배운 태권도 기술을 모두 전수하고 싶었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지난 2019년 대구 경기에 오기 전 인터뷰에서도 다시 돌아오게 돼 너무 기쁘다. 내 팬들이 너무 그리웠다. 나의 팬들이 있는 곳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줄 생각을 하니 기다리기가 힘들다라며 자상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번 경기 시작 전에도 한국 팬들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띄우기도 했습니다. 한국 여러분들을 내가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모르실 거다. 나를 시작하고 움직이게 하고 이곳까지 올 수 있게 한 것이 태권도라는 것이 매우 기쁘다. 내가 아무리 표현한다 해도 한국 문화가 나에게 해준 만큼 결코 보답할 수는 없을 것 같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서 사람들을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다. 마치 이모와 삼촌이 한국에서 나를 응원해주고 있는 것 같다. 모두가 정말 가족처럼 느껴진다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번 놀라운 발차기에 대해 외신들도 놀라움을 전하고 있는데요. 미국 종합격투기 매체 MMA 파이팅은 이 환상적인 발차기로 바넷에게 새로운 팬이 많이 생겨났다고 전했고, 셸독은 크리스 바넷 휘리 기한 비완테를 걷어차다. 영국 매체 미러는 바넷이 놀라운 발차기로 KO승을 거뒀다. 2021년 최고의 낙아웃 중 하나라고 평가했죠. 이처럼 태권도에서 발차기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며 특히 화려한 하이킥이 장점인 무술인데요. 이번 경기에서처럼 태권도 발차기의 위력은 다른 무술 종목 대결에서 훨씬 강합니다. 그래서 하이킥을 제대로 한 방 맞으면 KO를 당할 뿐만 아니라 그 데미지도 상당히 크죠. 그동안 태권도는 발차기를 발달시키며 화려하고 많은 발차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따라서 단일 종목으로 살아남기 어렵다고 하는 현대 격투기 경기 내에서도 하이킥, 미들킥, 돌려차기, 뒤차기 등의 고난도 발차기 기술은 태권도의 방식을 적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차기에는 가장 흔하게 무릎이 사용되고 정강이부터 발등, 발날, 발날등, 발끝, 발 앞꿈치와 발바닥, 발뒤꿈치까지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충분히 숙달될 경우 태권도의 발차기는 특유의 스피드뿐만 아니라 충분한 파괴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많은 격투기 경기에서 관자놀이에 뒤돌려차기 한 방을 맞고 쓰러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제대로 태권도를 수련했다면 발차기의 파괴력은 상대 선수를 KO시킬 정도는 된다는 것이죠. 태권도는 발차기에 특화된 무술이기에 단련된 발차기의 위력은 상상 이상입니다. 실제로 제대로 먹힌 발차기라면 아무리 강한 선수에게도 치명적입니다. 넷지오에서 카포에이라, 가라테, 무에타이, 태권도 선수를 모아놓고 한 실험 결과에서도 태권도의 발차기 위력이 비교 불가능한 만큼 가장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태권도는 실전성이 부족하다는 부정적인 의견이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태권도 발차기의 위력만큼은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처럼 태권도의 발차기 기술이 격투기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유일한 올림픽 무술 종목인 태권도는 겨루기 경기의 안정성을 중시하는 IOC 지침에 따라 실전에서 유용하지만 조금이라도 위험한 기술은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전 세계의 올림픽 종목으로서의 태권도 입지를 강화시키는 반면에 태권도 유단자들의 실전성을 크게 떨어뜨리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실전성과 실용성이 부족하다는 논란이 제기되면 무술로서의 신뢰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또한 태권도의 무술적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사람들은 실전에서 태권도는 발차기에 지나치게 치중되어 있어 발만 잡으면 끝이라는 말을 내뱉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모든 무술에 해당되는 논리이며 기본이 수련되지 않은 무술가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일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해 UFC 경기에서 비현실적으로 보이는 기술이 나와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임파 카산가나이 선수와 호아킨 버클리 선수가 맞붙은 경기 중 2라운드 3분을 남겨둔 상황에서 버클리 선수는 카산가나이 선수에게 왼발 하이킥을 시도했습니다. 카산가나이 선수는 버클리 선수의 왼발을 왼손으로 가볍게 잡아 제지합니다. 하지만 버클리 선수는 이 상태에서 곧바로 점프하며 오른발 뒤돌려차기를 날렸고 얼굴 부위에 이 공격을 제대로 맞은 카산가나이 선수는 정신을 잃고 넉다운되며 버클리 선수에게 KO승을 안겨주었습니다. 화려한 발차기 기술을 사용한 이 장면은 온라인을 통해 큰 화제를 몰고 왔습니다. 해외 네티즌들은 발차기가 이중으로 준비돼 있다니 발만 잡으면 끝이라고 한 사람 나와라며 흥분했고 UFC 공식 트위터는 믿을 수 없는 역대급 KO 장면이라고 태권도 발차기를 극찬했습니다. 해설자들 또한 놀라운 태권도 기술을 사용했다고 미친 듯이 감탄하며 원더풀을 외쳐댔습니다. 이처럼 해외에서는 국내보다 더 격투 기술로서 태권도의 위력이 크게 주목받아왔습니다. 태권도 유단자가 범죄자를 붙잡아 응징한 사건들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해외에서 더 많이 일어나면서 태권도의 강력한 힘이 부각되어 왔죠. 그리고 연이어 나오는 태권도 발차기의 위력을 통해 그 누구도 태권도를 만만하게 볼 수 없게 됐습니다. 민첩한 움직임과 강력한 한방으로 상대를 컨트롤할 수 있는 태권도야말로 그 어떤 격투기 기술보다 높은 경지의 무술로 꼽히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